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최고의 마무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 공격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당연히 팀의 에이스인 손흥민 그리고 해리 케인 두 명의 선수를 바로 생각하실 것 같고, 사실 이 두 선수 외에는 토트넘 핫스퍼의 득점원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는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 최고의 공격수라는 타이틀은 무조건 손흥민 아니면 해리 케인이라고 아예 단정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선택의 폭이 정말 좁은 문제인데요. 바로 이 예제에 대해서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위고 요리스 골키퍼가 둘 중 한 명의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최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 통산 사백 경기를 달성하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레전드 반열에 오른 골키퍼이자 토트넘 핫스퍼에서 어느덧 햇수로 십일 년째를 지내고 있는 최고참 골키퍼이자 현재 팀의 주장을 맡고 있는 선수가 바로 위고 요리스 골키퍼이기 때문에 이런 요리스 골키퍼가 직접 보고 선정한 공격수가 팀 내 최고라는 것에는 무게감이 더욱 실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스물여섯 경기 출전 십삼 골 오 도움, 그리고 해리케인 선수는 스물여덟 경기 출전 십이 골 육 도움, 두 선수가 굉장히 비슷한 득점력과 스탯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 두 선수의 포지션을 고려해봤을 때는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아닌 측면이나 이선에 처져 있는 손흥민 선수가 해리케인 선수와 직접 비교는 어렵지만 어쨌든 마무리 부분에 있어서 강점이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결정력으로 이를 커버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연계 플레이라든지 수비수들과의 경합이라든지 현대 축구에서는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분야가 너무나도 많지만 역시 기본적인 슈팅력이나 결정력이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근본 능력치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해리케인 선수의 경우 올 시즌 총 칠십팔 개의 슈팅을 시도하여 그 중에서 사십이 개가 유효 슈팅, 그리고 십이 개의 슈팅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즉 슈팅 대비 유효 슈팅 확률이 오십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득점 확률이 십오 점 사 퍼센트, 절반을 유효 슈팅으로 가져갔고 득점 비율 또한 꽤나 높은 비율이기 때문에 역시나 해리케인 선수의 피니싱 능력이 돋보이는 수준의 스탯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손흥민 선수의 경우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총 오십칠 개의 슈팅을 기록, 그 중에서 삼십일 개가 유효 슈팅이었고 십삼 개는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슈팅 대비 유효 슈팅 확률은 무려 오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하고 득점 비율 역시 이십이 점 팔 퍼센트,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득점 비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손흥민 선수의 결정력 클래스는 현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중에서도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기록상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해리케인 선수에 비해 더 나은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리스 골키퍼는 해리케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더 나은 결정력을 지닌 공격수라고 언급했습니다. 위고 요리스는 프리미어리그 프로덕션에서 해리케인이 팀 동료인 손흥민보다 토트넘에서 더 좋은 피니셔라고 말했다. 스퍼스의 골키퍼는 해리 케인의 마무리가 더 순수하다고 이야기했고 해리 케인은 지난 십 년에서 십오 년간 최고의 선수들에 속한다고 덧붙였다. 손흥민은 일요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두 골을 터뜨리면서 팀의 삼 대 일 승리를 이끌었다. 해리 케인은 스코어시트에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기록을 경신한 동료에게 두 골을 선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고 요리스는 두 선수 중 누가 가장 피니시가 좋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대답했다. 마무리에는 두 가지 다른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한다. 완벽한 마무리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해리 케인이 그 위에 있다고 생각한다. 그는 지난 십 년에서 십오 년간 축구계에서 최고의 선수들에 속해 있다. 내면에 배고픔이 있어서 그는 멈추지 않을 것 같다. 스퍼스는 프리미어리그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현재 아스날에게 승점 삼 점 뒤지고 있다. 라면서 위고 요리스 골키퍼의 선택은 결국 손흥민 선수가 아닌 해리 케인 선수를 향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손흥민과 해리 케인 두 선수 모두 토트넘 핫스퍼의 핵심 선수들이고 굳이 팀 내에서 우열을 가려낼 필요는 없긴 하지만 적어도 올 시즌만큼은 손흥민 선수가 결정력에 있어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준 것이 기록상으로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요리스 선수의 선택이 내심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어쨌거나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 케인과 손흥민 이 두 명의 공격수가 있다는 것이 다른 어떤 프리미어리그 클럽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스펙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